자, 이제 우리 2차 함수 마지막으로 뭐를 하냐면 2차 함수의 식을 구하는 걸 한다고. 2차 함수의 식을 한번 구하는 문제를 하는 건데 이게 총 4가지 유형이 있어. 첫 번째 뭐가 주어진 거냐면 꼭지점에 주어질 때 꼭지점. 꼭지점이 이제 p, q다라고 주어졌을 때 우리가 2차 함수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꼽아봐라 그러면 그게 꼭지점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의 중요 형태 다섯 가지에서 한번 써볼까? 다시 또 y는 ax의 제곱이고 ax의 제곱 플러스 q고 y는 ax 빼기 p의 제곱이고 y는 a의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고 그 다음에 전개는 일반형이라고 그랬지? 이거고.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기본적인 거 배우고 평행이동해서 표준형 했고 그걸 전개해 놓으면 일반형. 이 일반형은 항상 표준형으로 바꿔서 얘를 0으로 하는 값, 콤마 꼴랑지, 이게 꼭지점이라고 그랬네. 그럼 거꾸로 이제 꼭지점을 알아. 내가 꼭지점을 알면 얘가 아래로 볼록인지 아니면 위로 볼록인지 폭이 좁은지 넓은지를 결정하는 게 누가 결정한다 그랬어?
A.
A, 2차항의 계수 A가 결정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만 모르지, 결국 여기 보면 얘만 모르지 얘하고 얘는 아는 거라고. 그래서 거꾸로 이렇게 꼭지점이 주어졌을 때 2차 함수의 식은 y는 a에 이것만 이제 모르는 문자라고. 이게 모르는 문자고 a에 라고 해놓고 그다음에 뭐라 쓰면 되냐면 꼭지점 x 부호 반대 제곱 플러스 꼴랑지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래서 우리 교재 예제 1번. 자, 예제 1번은 그래프가 이제 주어져 있는데 그래프가 어떻게 주어져 있느냐면 꼭지점이 몇 콤마 몇? 꼭지점이 x좌표, y좌표니까 꼭지점이 2,1 이렇게 꼭지점이 2,1로 주어진 거야. 그럼 꼭지점이 2,1이니까 내가 이것만 보고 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다고. y는 a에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x좌표는 부호 반대 y좌표는 꼴랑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내가 모르는 문자가 a 하나니까 이 a 하나를 구하라고 항상 점이 한 개 나와. 그 점이 뭐였냐면 1,3이네. x좌표가 1일 때 y좌표가 3이니까 이렇게 글로 나오기도 하고 그것처럼 그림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럼 이제 저걸 구하려면 얘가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또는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나니까 위의 점이다 또는 지난다. 그럼 항상 대입하면 된다고. 대입해서 3은 1넣으니까 마일 제곱 a 플러스 1. 그래서 a가 얼마다?
2다 라고 구했네. 근데 a가 2니까 여기다 2 써놓고 문제에서는 일반형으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제 전개만 해주면 되지. Y는 2x의 제곱 마 4x인데 2배 하니까 마 8x 플러스 4 플러스 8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9 요거네. 전개만 해서 a는 2, b는 마 8, 그 다음에 c는 9라고 해주면 되겠고, 이어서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이게 첫 번째는 꼭지점이 주어질 때고, 꼭지점하고 이제 다른 한 점이 주어진 거야. 다른 한 점, 꼭지점하고 다른 한 점이 주어질 때고, 다음 두 번째 축이 주어져. 축의 방정식이 주어져. 축의 방정식이 뭐 x는 p다 라고 이렇게 주어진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다라는 거는 꼭지점에 x좌표만 주어진 거야. 꼭지점에 x, 그러니까 x는 꼭지점에 x좌표 하면 이게 축의 방정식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다라는 거는 뭐라고? 꼭지점에 x좌표만 주어진 거라고. 그러면 이제 모르는 게 요 y좌표 모르고, 그 다음에 요거 모르잖아. 최고차항, 저기 2차항의 계수. 그래서 얘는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꼴에서 모르는 게 요 a 모르고 요 q 모른다고. 그러면 이 두 개를 구하려면 점이 두 개가 나와야 돼. x1, y1 하나, x2, y2 하나 이렇게. 그래서 항상 축의 방정식이 주어질 때는 점이 두 개 나온다. 꼭지점이 주어질 때는 점이 한 개 나온다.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다라는 거는 꼭지점을 절반만 알려준 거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래서 이제 우리 교재 118쪽에 예제를 보면 이것도 이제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글로 나올 수도 있고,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고. 지금 그림으로 축이 주어진 거죠. 축이 x는 마이너스 2라고 주어진 거야. 축이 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주어진 거라고. 그러면 이제 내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2, q구나 이렇게 잡으면 되고, 꼭지점이 마이너스 2, q가 되려면 그 2차 함수식은 y는 a의 x 플러스 2 부호 반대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러면 모르는 게 몇 개다? 두 개라고. A하고 Q 두 개라서 두 개의 점이 주어진다. 그럼 거기다 보다시피 마이너스 3일 때 2분의 3이네. 마이너스 3, 2분의 3 하나 주어졌네. 그러면 2분의 3은 마이너스 3 넣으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1. 그래서 A 플러스 Q 요거고. 그 다음에 하나의 점이 뭘까?
2, 0, Y, 0.
응? 마이 컴마 0? 마이 컴마 0은 안 지나갔는데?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 이게 마이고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마 3일 때 쭉 가고 쭉 여기가 2분의 3이고 지나는 점이다라는 말은 여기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이런 점들, 이런 점들에서 어디가 주어졌냐면 여기 잘 안 보였네. 요걸 볼 줄 알아야 돼. 0,0이 주어진가? 준영아,
예.
집이 어디 저기 상무지 그냥? 오는데 뭐 30분 걸려? 안 되겠는데 준영이. 몇 층이지? 3층이니까 3층 창문을 찾아라. 창문 밖으로 던져버리게. 다행히 창문이 없어서 넌 살았네. 응. 창문을 하나 만들어서 밖에다 던져버려야겠어. 아무튼 자, 지나는 점이 뭐라고? 마이너스 3, 2분의 3하고 0,0이라고. 여기다 0을 넣으면 0은 0 넣으니까 4a 플러스 q 이거네. 그래서 또 이것만 뭐 하면 돼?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지? 이거 연립방정식 풀어서 AQ 완성하고 이걸 또 전개해서 ABC 구하라네. 해보면 되고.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너네는 지금 이게 바뀌었네. 세 번째는 원래 뭐냐면 세 점이 주어진 거예요. 세 점. 세 점이 주어질 때. 세 점이 주어진다라고 이제 원래 개념이 그렇게 나왔는데 너네는 조금 더 자세히 나왔어. 우리가 중학교 때는 세 점이 어떻게 주어져야 되냐면 무조건 뭐 컴마 뭐, 뭐 컴마 뭐 해서 뭐 컴마 뭐 이렇게 세 개 점이 있는데 무조건 하나가 이렇게 x좌표가 0인 게 하나 있어. 꼭 x좌표가 0인 게 꼭 하나 있어야 되고 x좌표가 0이란 말은 x에다 0을 넣으면 y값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너네는 이제 표현이 바뀌었네. y절편이 주어질 대로 이렇게 바뀌었네. y절편. y절편이 주어질 때 이런 조건으로 바뀌었다고. 근데 똑같아. 내가 그래프를 보고 세 개 점이 주어지거나 아니면 그냥 식으로 말로 세 개 점이 주어지거나 할 때는 항상 0, 얼마라는 게 주어지고 그 0, 얼마는 y절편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y절편을 보자마자 딱 알 수 있는 게 뭐였냐면 이런 표준형 말고 일반형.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여기다 0 넣으면 얘가 y절편이라고 그랬잖아. c에 하는 역할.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꼭지점의 위치 왜 같대요? 라고 그랬고 c는 y절편을 알 수 있는 역할이었는데 이런 점이 있다거나 아니면 y절편이라고 표현이 되면 이 c 값을 바로 알려준 거야.
그래서 C 값을 바로 알려준 거니까 내가 모르는 거는 두 개인데 그 두 개가 A하고 B를 모르네. 그 A하고 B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한데 그 두 개의 식을 구하라고 여기 나머지 두 개의 점이 주어진 거지. 이거 딱 대입해가지고 연립하면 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우리 교재 예제 3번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보면 이건 다 예제는 지금 그래프로 주어진 거고 밑에는 아예 그냥 점으로 나왔잖아. 그래서 밑에를 보니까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프가 0,3을 지나가고 있고 1,0을 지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4,3을 지나가고 있네. 세 개 점을 그래프를 보고 찾을 줄 알아야 되고 그 중에 하나는 무조건 0, 얼마라고. 밑에도 보면 y절편 1이다 라는 말이 0,1을 지난다 라는 말이고 밑에 0, 마이너스 2 이렇게 무조건 0, 얼마가 꼭 있다고. 그래서 그 0, 삐리리 요 놈은 항상 뭘 알려주고 있는 거라고? y절편을 알려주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대신에 3을 딱 넣으면 된다고. 그 다음에 a, b 값 구하라고 또 뭐가 두 개의 점이 나왔다. 그 두 개의 점을 대입해서 y에다 0은 x에다 1 넣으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3, 그 다음에 3은 4 넣으니까 16a 플러스 4b 플러스 3. 요거 두 개만 또 연립하면 a, b 값 나오네. 그래서 y절편이 주어질 때, 즉 세 점 중에서 0, 삐리리가 주어질 때 그런 거는 일반형에다 놓고 푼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 다음 이제 여기 우리 교재에는 소개가 안 됐는데 저기 우리 라이트센으로 가보면 x축과의 교점이 주어질 때, 그럴 때 2차 뭐냐? x축과의 두 개의 교점이 주어질 때 2차 함수식을 구하는 문제가 있어. 우리 네 번째가 뭐냐면, 네 번째가 x축과의 교점. 근데 이거는 교점이 두 개 알려줘, 두 개. x축과의 교점을 두 개 알려줘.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로 문제로 해보는데, 우리가 교점 그러면 나중에 고등학교 때 배워. 교점 그러면 연립하면 돼. 즉 어떻게 생각하냐면 2차 함수하고 x축하고 연립한 그 연립 방정식, 즉 2차 함수하고 x축하고 연립하면 2차 방정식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그 2차 방정식에 해를 알려줬다라고 생각하고 공식으로 딱 암기를 해. 자, 우리 라이트선으로 가서 1198번 문제를 해볼게. 1198번 이제 외워야지 풀이법을. 자, 그림으로 나왔어. 또는 x축과의 교점의 좌표가 나왔어. 글로 x축하고 교점의 좌표는 Y좌표가 항상 0이야. Y좌표가 0. 그래서 이제 거기도 보면 점이 3개 나왔는데 그 점 3개가 뭐냐면 마이너스 2, 0, 그 다음에 6, 0, 그 다음에 3, 5 이렇게 3개 점이 나온 거라고. 우리 3개 점이 나오면 여기다 해도 되는데 그 3개의 점이 이렇게 봐봐. Y좌표가 0, Y좌표가 0이면 이게 뭐다? X축하고 만난 거라고. 즉 X축하고 마이너스 2하고 6에서 만났어. 그러면 그런 그래프는 이것도 많지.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폭이 좁아서 위로 볼록일 수도 있고 뭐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이런 거 누가 결정한다고? A 값이 결정한다고. 그래서 이제 식을 어떻게 쓰냐? 외우면 돼. 어떻게 쓰냐면 얘하고 얘가 근이 나오게 하는 2차 방정식을 만들어. 우리 근 두 개가 주어졌을 때 2차 방정식은 어떻게 만들었냐면 저렇게 인수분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부호 반대해서 x 빼기 2, x 빼기 6 이렇게 썼지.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앞에 1이어도 되고 2여도 되고, 즉 2차의 계수가 1이어도 되고 2여도 되고 마찬가지 2차의 계수가 양수냐 음수냐 절대값이 크냐 작냐에 따라서 그래프가 다 달라지니까 얘만 몰라. 그래서 요거를 A는 이렇게 하나 써줘야 된다고. 그래서 A 쓰고 그러니까 0, 삐리리 y절편을 알면 0, 삐리리가 주어지면 일반형에 넣는 거고, 그 다음에 삐리리, 0, 삐리리, 0 이렇게 x축과의 교점이 두 개 나오면 이게 마치 2차 방정식의 해가 갸하고 갸, 얘하고 얘 이럴 때 2차 방정식을 세우는 것처럼 부호 반대하고 부호 반대하고 2차의 계수 쓰고 y는 하고 마무리하면 된다고. 그럼 이제 이 a를 구하라고 나머지 하나의 점 3,5가 하나 남았네. 그래서 대입하면 5는 여기다 3 넣으니까 5, 여기다 3 넣으니까 마 15a 이렇게 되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이구만. 그래서 a가 이제 마이너스 3분의 1이면 그 2차 함수식을 완성을 했다고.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여기다가 플러스 2 x 빼기 6 해서 요것만 뭐하면 전개해서 꼭지점 구하랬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그게 이제 꼭지점을 구하는 거겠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번에 했던 거랑 다 똑같으니까 뭐 특별한 거 없고, 다시 복습. 우리 152쪽으로 와서 첫 번째 1008 지우고 1089번.
자, 뭐라고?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거네. 1089번, 1189번. 꼭지점이 1, 1, 마5다. 그럼 꼭지점이 주어지면 식을 어떻게 세우라 그랬어? y는 a에 x 부호반대 이렇게 세우라 그랬네. 꼭지점이 1, 마이너스 5가 되게 a에 라고 해서 식을 하나 세우고, 그 다음에 이 a를 구하라고 하나의 점이 나온다. 그 하나의 점이 몇 컴마 몇이요? 준영이 하나의 점이 나오는데 그 하나의 점이 몇 컴마 몇일까? 꼭지점이 1, 마이너스 5이고 y축과의 교점에 y좌표가 마이너스 1이란 말은 0, 마이너스 2를 지난다. 이 말하고 똑같네. 요것만 대입하면 되네. 다음 1192번 축의 방정식. 1192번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이 2다 라는 말은 꼭지점이 2, q다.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라 그랬고, 그럼 꼭지점이 2, q면 y는 a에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랬고, 모르는 게 a하고 q 두 개라서 점이 두 개 필요하다. 두 개의 점이 나왔네. 마 1, 19. 그러면 19는 마 1 넣으니까 마 3의 제곱 9. 9 곱하기 a 플러스 q 요거고, 그 다음에 1, 3. 3은 1 넣으니까 마 1 제곱 a q 둘이 연립. 그러면 완성이 되고 그것만 또 전개하면 된다 그랬고, 마지막으로 그게 유형 4개만 딱 정확하게 알고 풀이법만 하면 뭐 어려울 게 없어. 1195번은 세 점을 지난다. 세 점을 지나는데 세 점을 지날 때는 0, 삐리리가 있거나 이렇게 0, 삐리리가 있거나 아니면 삐리리, 0, 삐리리, 0 이렇게 요것도 세 점이고 요것도 세 점이야. 이렇게 좀 구별을 하고 세 점이 주어지긴 했는데 0, 삐리리 즉 y절편이 주어져 있으니까 일반형에다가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2네. 여기다가 모르는 문자가 몇 개라고? A, B 두 개니까 점이 두 개 나올 거다. 그 두 개의 점이 나왔네. 그래서 마이너스 2는 x에다 1 넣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2 이거하고 2, 마사니까 마사는 2 넣으면 4a 플러스 2b 플러스 2 이거 두 개 연립하면 또 ab 나오네. 그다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구해서 2차 함수식을 완성하면 이제 응용할 수 있더라. 거기까지 딱 나온 거지. 그래서 2차 함수를 구하는 이 2차 함수의 활용 문제는 2차 함수식을 구하는 활용 문제는 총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그 네 가지는 다 방법이 있다고. 꼭지점이 주어지면 표준형, 축의 방정식이 주어졌다라는 거는 꼭지점이 주어졌다라는 거하고 똑같다고. 그래서 얘도 표준형, 세 점이 주어지면 일반형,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 물론 얘를 뭐 여기다 넣어가지고 일반에다 넣어서 연립방정식 풀어도 뭐 상관은 없으나 우리가 y좌표가 0인 점 두 개가 나온다는 말은 x축하고 교점이고 그 x축하고 교점은 얘하고 얘가 해인 2차 방정식을 만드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2차 계수 쓰고 y는 이렇게 함수로 마무리하면 된다고. 이건 좀 외워놔야지. 공식을. 뭐 공식이 뭐 알파 베타다. X축과의 교점이 알파 베타였다. 그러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여기 a 쓰고 y는 이렇게 함수로 만들면 된다고. 그 다음에 점이 하나 나온다고. 나머지 C라는 하나 점이 나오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a 값만 구해서 완성하면 된다고. 정확하게 네 가지 형태를 알고 이럴 때는 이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암기해서 이제 풀면 되겠네. 잠시만요.